이 유튜브는 화면이 왜 이래? 설명 한번 하고 시작합시다. 눌림목이 뭐야?
눌림목 몰라? 주식목을 막 눌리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만해 그만해. 스윙? 스윙은 또 뭐야?
주식을 흔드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만해 그만해. 그럼 시초는 뭐야 뭐야?
시초는 식초 친구잖아. 그것도 몰랐어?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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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게 상승할 거라 생각해?
볼린저 밴드 상승폭이 남아있잖아. 개미가 들어올 거야. 기다려봐 기다려.
개미 투자자 너무 너무 무시하는 거 아냐? 똑똑한 개미도 있다고.
음. 그런 개미 투자자는 이 영상 안 봐, 안 본다고 걱정 마.
떨어진다 떨어진다 하하하하.
얼레리 베베베.
떨어지는 게 아니라 쫄보 개미가 매도하는 거야. 아직 보조지표가 살아있잖아. 기다려 똘맹이들아. 아직이야. 돈 버는 게 쉽니?
그러다 큰 손실 보면 어떻게 하려고 베베베.
하하하하하하. 멍청한 개미야 들어와라. 니 돈 내 돈 다 내놔. 아 지금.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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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봤지?
이거 지금 사면 되는 거야? 나도 용돈 있어 있다고. 기다려 멍충아. 기다려 멍충아. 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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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조건 검색 화면 띄워놓고 차트만 이야기하고 있어. 이럴 거면 차트만 띄워놓지 화면 복잡하게 정신없어 베베베.
차트 유튜버 아니었어? 정신이 없다 없어 없어.
똘맹이들아 시끄러. 멍청한 개미들 들어오잖아. 이제 매도자리 봐야 한다고.
어차피 편집인데 이렇게 길게 볼 필요가 있어? 지겨워 지겹다고?
하아, 이것이 뭐야? 편집을 하면 빨리 돌려야지.
생각이 있는 개미에게 도움이 되고 있는 화면이야. 의도적으로 길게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나간다 나간다 다 나간다. 여기까지 보는 사람 없을 거다.
여기까지 못 보고 나간 사람이라 주식으로 돈을 못 버는 거야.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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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원래 주식은 지겹고 지루한 거라고.